라디오에서 <laughs> 항상 쌍꺼풀 수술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웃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만약에 수술을 하게 된다면 제 본연의 그 많은 분들 좋아해 주시는 웃는 모습이 없어지지 않을까 소중하게 제 눈을 생각하려고 합니다.
항상 그 전까지 생활이 희였어요. 기쁠 희 항상 행복했어요. 그러나 요즘에 조금 희노애락 섞여가지고 어떨 때는 화도 나고 어떨 때는 조금 슬프기도 하고 했지만 행복한 일들이 더 앞으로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.
반갑습니다. 모델 최소라입니다. 조금 더 많은 무대와 많은 촬영을 하는 게 제 꿈이에요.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보려고요. <laughs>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이쁘게 지켜봐 주세요.
듣고 싶은 말은 제 나이가 이제는 예쁘거나 귀여운 것도 한계가 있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매력 있다라는 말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.
스튜디오스도 해볼까 해서 학원도 다녀보고 취업 준비도 해보고 과연 내가 뭘 해야 될까 고민이 많았는데 결정이 난 것은 취업은 당분간 하지 않겠다. 오늘 딱 비행기표를 끊었어요.
힘들 때 저 좀 그냥 힘들 때 힘들어하는 편이에요. 제 성격이 좀 금방 잊어버리는 성격이라 하루에서 이틀 정도 힘들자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나면 오히려 금방 더 털어내는 것 같아요.
어릴 때 시작하니까 경력이 남들보다 훨씬 빠르게 쌓이고 또 친구들이 아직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저는 이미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돈도 벌고 그거에 대한 성취감도 느끼고.
요즘에 holic돼 있는 게 러닝인데 이태원으로 쭉 가면 아메리카노 엄청 크게 파는 데가 있거든요. 거의 막 죽을 때까지 뛰어갔다가 아메리카노 착 마시고 이제 몸에 카페인을 착 돌면 그때 딱 돌아오는 그 맛에 자꾸 뛰게 되는 거예요.
엄마인 승무원들 볼 때 저희는 마냥 해외에서 바깥 구경하는 게 좋고 이거 빨리 해결하고 가야지 이런 건데 그분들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요.
33살에는 승무원 엄마고 싶어요.
절 말하는 키워드요? 소주. 솔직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소주 마시면 솔직해지고 더 거침없어지니까. 제가 다큐를 찍을 때 찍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랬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.
회사를 그만두고 아기를 커가는 거 보면서 사진 찍는 걸 너무 좋아해서요. 지인들도 제가 셀프 촬영을 예쁘게 찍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젠 그쪽으로 한번 해볼까 가을이랑 같이 생각 중입니다.